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엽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자신에게 꼭 필요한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또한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은혜와 그 생명을 통해 힘을 얻게 하시고, 오늘도 순종함으로 오직 믿음의 실천으로 나아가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대하는 야고보서, 야고보서의 저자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친동생이었습니다. 에이디 사십육 년에서 사십구 년경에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최초의 감독이기도 했던 그 야고보입니다. 야고보가 로마 제국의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로마 지역 각 지역으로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라고 문안 인사를 아주 짧게 한 절로 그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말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열두 지파라고 지금 수신자를 썼는데 이 넓은 의미에서는 그것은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면서 초대교회 이제 박해가 스데반 순교 이후에 계속 박해가 시작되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로마 제국 각 지역으로 흩어진 그 유대 출신의 기독교인들, 기독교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넓게 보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많은 복음을 듣고 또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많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던 그 이방인들까지 포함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일 차적으로 오늘 이 서신은 로마 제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공동체, 흩어졌다, 디아스포라죠. 디아스포라의 유대인 출신 성도들에게 지금 야곱은 편지를 보내면서 일 장에 이제 들어가서 첫 거론하는 단어가 시험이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내 형제들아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했지요. 시험이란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이고, 시험이란 그 단어 속에는 시련 그리고 유혹, 이 두 가지를 모두 포함하는 단어가 바로 시험인 것입니다. 악한 생각, 어떤 나쁜 동기에 의해서 내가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이나 여러 가지 이생의 자랑이나 여러 가지 내 속에 들어오는 유혹도 시험일 수 있고, 그리고 외적으로 겪게 되는 어떤 압제와 핍박과 고난들, 그런 것들을 시련이라고 하지요. 그런 시련도 다 포함해서 하나의 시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 너희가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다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참 많은 시험들이라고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시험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위협적으로 내 속으로 들어오는 유혹들, 그리고 내 겉으로 나를 공격하는 시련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여러 가지 모습 종류의 갖가지 그러한 시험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험을 만날 때에 형제들아, 야곱은 어떻게 그 시험을 지금 직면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보면 이 절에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찬송하죠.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뭐라고요? 주님 기뻐하시리, 그렇게 찬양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시험이 다가올 때 기뻐하시리. 그렇지만 여기서 그렇게 그런 것처럼 시험이 다가올 때 근심 가득 염려하지 말고 기쁘게 여겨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다라고 하는, 기쁘게라고 하는 이 의미가 여기서 쓰이는 원어를 보면 자랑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너무나 기뻐서 자랑하, 자랑하고 싶어 견딜 수 없는 기쁨, 그 정도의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참 이상한 모습이죠. 고난이, 시험이 당하는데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기뻐하는 것. 세상에서는 시험을 맞을 때 절망이지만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복음을 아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시험이 올 때 기쁨으로 여기며 맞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 시험으로 인한 연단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 시험으로 끝나고 그 시험으로 마침표를 찍으면 좌절이고 낭망이지만 그 시험 뒤에 나오는 연단이 있다는 것이죠. 그 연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자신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이다. 지금 야고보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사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유명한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환난은 뭐라고 했죠? 환난 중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즐거워하고 환난을 통해 인내를 배우고 인내는 연단 그리고 소망으로 이끌어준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야고보 또한 지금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초현실적인 삶의 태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 생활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바로 그러한 삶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흩어져 살고 있는, 지금 핍박 중에 고난 중에 흩어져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러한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시험을 맞을 때 그러한 태도로 나아가라 라고 지금 권면하는 것입니다. 성도, 성도인 우리는 고난, 고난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시험에 대해서 바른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찬송가를 부를 때 은혜 받는 가사가 하나 있죠. 많은 찬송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에서 가장 은혜 받는 가사 단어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만사 형통하리라. 바로 그 단어죠. 예수를 믿으면 나를 인도하시는, 나의 갈 길 인도하시는 예수께서 인도하셔서 고난과 문제가 다가올지라도 예수가 도와주시면 만사 형통하도록, 만사 통과하도록 해주신다. 많은 성도님들이 그런 의미로 그 가사를 이해하고 좋아하기도 합니다.
예수 안에서 만사형통이다. 예수 안에서 만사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고난 속에서도 오늘 야고보가 말하는 것처럼 기뻐하고, 또 어떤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고, 어떤 형편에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가 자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만사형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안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에 당장 건강으로나 여러 가지 가정 문제로나 재정으로나 고난과 시련이 다가오면 우리는 하나님 왜 내게, 하나님 이 시간이 언제까지, 왜 언제까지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반응합니다. 고난과 시련이라고 하는 것, 예수 잘 믿으면 없어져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성도들을 보면서도 고난과 시련을 당하는 성도들을 보면 그것이 정말 그 성도의 어떤 신앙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어떤 삶의 모습에 있어서 문제가 있어서 저렇게 고난을 당한 것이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과 시련이 예수를 잘 믿으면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종교 생활이지 그것은 신앙의 생활이 아닙니다. 종교가 바로 그런 것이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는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을 봐도 경건하게 살아갈수록 많은 핍박과 환난과 시련이 있기 마련입니다. 경건하게 살아가고자 할수록 더 많은 시련으로 연단받게 됩니다. 고난과 유혹과 시련이 내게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고난과 유혹과 시련이 있을 때에 그것이 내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게 올 때 도리어 기뻐하고, 아, 내가 연단받는 순간이 또 왔구나, 이 속에서 잘 연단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성숙한 자가 되어야지, 우리는 그렇게 연단받기 위해 하는 기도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새롭게 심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 야고보는 본문에서 시험을 대할 때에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고 합니다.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뭐라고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고 말합니다. 시험으로 인해서 당하는 그 고통에 대해서, 시험으로 인해서 당하는 고통에 대해서 온전히 이루라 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당장 이 순간, 이 현재 그 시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이루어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자세로 그 인내를 이루어가라.
온전히라고 했는데 이 온전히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를 보면 완전히, 끝까지, 흔들림 없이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시험 속에서 성도들의 인내가, 성도들이 견디는 그 인내가 중단됨이 없이, 좌절됨 없이 지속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끝까지 흔들림 없이 지속되어야 한다. 온전히 이루라라고 했습니다. 이루라라고 하는 단어는 에르곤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이루다라고 하는 단어는 무언가 힘써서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힘을 써서 하는 행위. 야고보는 믿음을 강조할 때도 행위를 강조했지요. 야고보는 현재에 지금 닥친 시험뿐 아니라 계속해서 앞으로도 시험이 올 수 있는데 그 시험 속에서 계속적으로 내게 다가오는 시험, 시련 속에서 인내를 발휘하면서 이루어가라. 무언가 힘써서 그 인내를 발휘하면서 결과를, 열매를 만들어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시험이, 시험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것을 전제로 하지요. 시험 속에서 인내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지만 그저 시험이 인내를 만들어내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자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자신을 맡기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인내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부단히 힘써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말합니다. 이는 너희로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하는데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다시 한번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고난 가운데서 인내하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성도가 온전하게 성숙되어져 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영적 성숙함에 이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부족함도 없이 완전하게 성숙해져 가는 것, 바로 그것은 인내로부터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문제 속에서, 시험 그리고 유혹, 시련 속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의 공격이 우리에게 들어올지라도 잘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잘 버티십시오. 그리고 그 버팀 속에서, 그 인내 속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성숙한 열매가 맺히도록 힘써서, 힘써가면서 적극적으로 인내를, 인내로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구하라 그랬죠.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두드리라. 그 말씀이 생각나시지요. 시험 속에서 견디는 그 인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힘과 자신의 지혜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시험 속에서 나오는 그 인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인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앞부분에서 시험과 인내를 말하다가 갑자기 지혜라고 하는 단어를 내세우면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라고 하니까 뭔가 내용이 갑자기 급반전되거나 화제가 바뀌는 것처럼 지금 어울리지 않는 단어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것이 다 연결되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 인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분명 연결된다라고 우리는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사 절을 통해서, 이 절에서 사 절을 통해서 야고보가 말한 부분을 다시 보면 시험의 때에 기쁨으로 인내하라 라고 했지요. 그리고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성숙함에 이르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인내를 가지고. 그리고 오 절에서부터 오늘 읽지 않았지만 팔 절까지 보면 그 시험을 이기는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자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 절 또 오에서 팔 절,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삼 절과 사 절을 인내하는 삼 절과 사 절을 연결하면서 시험을 연결하면서 인내라고 하는 단어를 본문에서 쓰고 있습니다. 인내라는 단어로 연결하고 또 사 절과 오 절을 부족함이라고 하는 단어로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험과 시험에서부터 시작해서 인내, 인내에서 부족함, 부족함에서 지혜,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되어 가는 맥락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시험에 있어서 인내로 이어지고 그러한 인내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내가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하나님 앞에 그 지혜를 구할 때 그 지혜를 반드시 주실 것이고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인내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지혜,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그 힘 가지고는 시험을 이겨낼 힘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겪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많이 내게 다가오는 시험을 내 스스로 이겨내 보려고 부단히 노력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내 스스로에서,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지혜와 내게서 나오는 힘 가지고는 그 시험, 그 시련, 그 유혹 우리는 이겨낼 힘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주어지는 그 지혜를 구할 때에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여러 모양의 시험 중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참된 지혜를 얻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정말 이러한 모든 문제를 뒤로 해놓고 이러한 시험과 이러한 유혹과 이런 시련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잘 인내하도록 그렇게 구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길 축복합니다. 시험을 이긴다라고 할 때 진정으로 시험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그 비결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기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 시험이라고 하는 건 내 힘으로 이겨냈다 할지라도, 내가 내 방법으로 내 힘으로 그 시험을 넘어갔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내 스스로의 힘으로 감당한 그것은 나중에 오히려 더욱 악화된 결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핍박과 환난을 겪는 오늘 이 편지의 수신자 유대 공동체와 같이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험, 그 시험은 지금 어떤 모습으로 다가와 있습니까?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시험 속에서도 오늘 야고보의 말씀처럼 기쁨으로 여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참으로 견디기 어렵지만 기쁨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내가 인내로서 잘 버티고 내가 적극적으로 이기려고 할 때에 그 속에서 연단을 받아서 믿음의 작품이 나오고 또 내 삶에 많은 귀한 열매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피트니스를 할 때 무거운 것을 들을 때에도 참으로 힘들지만 우리가 열 번, 스무 번 무거운 것을 들고 훈련을 할 때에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면서 힘들지만 그러나 잘 버티고 끝까지 해냈을 때 근력이 생기지 않습니까? 감당할 힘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인내를 길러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내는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도우심으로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인내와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잘 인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내게 부어주시도록, 감당할 힘을 주시도록 우리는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반드시 주시고 응답하시는, 후히 주시는, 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믿고 우리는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주시는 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인내로서 귀하게 연단받아서 참으로 영적 성숙함에 이르는 모든 휄로쉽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리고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통해서 시험을 잘 인내하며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도 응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고 참으로 인내로서 또 기쁘게 여기면서 내게 다가온 삶의 고난의 문제들, 시험들, 유혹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야고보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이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볼 때에 하나님 참으로 우리 삶에 다가온 많은 문제들, 고난의 문제들, 시험, 하나님 유혹과 시련 가운데에서 우리는 쉽게 포기하고 하나님 중도 하차하고 좌절하고 낭망합니다. 그러나 오늘 야고보 말씀처럼 하나님 시험이 올 때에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하나님 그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굳게 믿고 하나님 그 속에서 연단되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하나님 감사로서 그 시험을 잘 받아들이고 또 인내로서 하나님 연단되어질 때에 많은 삶의 열매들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시험과 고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지혜를 묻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성령 충만의 능력과 하나님 부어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모든 인내를 이루어가고 하나님 이 시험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휄로쉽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과 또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기쁘게 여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시험이 참으로 시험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시험이 하나, 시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시험 속에서 나를 길러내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그 의도를 발견하고 연단되어지고 인내를 통해서 더 성숙해져가는 우리 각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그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주시는 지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감당해내고 잘 길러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영적, 영적으로 성숙한, 날마다 영적으로 성숙해져 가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많은 귀한 삶의 열매들을 맺어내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